명리학을 미신이나 무속과 혼동하는 많은 분들에게 명리학은 학문이고 원리이자 삶의 긍정적 동력임을 알려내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 저희는 사주풀이, 작명, 타로, 직업적성 등 명리 전반에 걸쳐서 상담을 진행하지만 기본적으로 외국인들에게 한국 이름을 지어주는 한국 이름 갖기 패키지를 집중적으로 중점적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리 청연재는 특히 행운의 이름을 짓는 집이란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한국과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외국인들에게 맞춤형 한국어 이름 작명 서비스를 전문으로 제공합니다. 청연재는 크리에이트립에 입점해 있습니다. 한국에 오시기 전에 그 앱을 통해서 예약을 하면 생년월일 정보를 알려주시고 원하는 성씨를 정해주시면 고객님의 사주를 분석해서 고객님에게 필요한 오행으로 구성된 한자 이름으로 조합해서 이름자 후보 3개를 제시를 해드립니다. 그 중에서 고객님의 최종 이름을 선택을 하시면 그 순간 바로 저희들은 작명 증서와 맞춤 도장을 제작한 후에 고객님이 우리 한국에 방문한 이후에 청연재를 방문하시든 아니면 저희가 고객님의 숙소로 가져다 드리는 그런 작명 패키지 방식입니다. 작명 패키지는 사주를 기반으로 한 평생 운세를 기반으로 이름을 지어드리고, 그리고 작명 증서를 제공을 해드리고, 그리고 고급 옥도장을 복주머니에 넣어 저희가 전해드리게 됩니다.
호텔이 시간을 정해서 저녁.
명리는 점술과는 다른 영역입니다. 명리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인생의 내비게이션, 때를 기다리고 활용하는 참고 자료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려고 하는 길에 커다란 난관이 도사리고 있는데 그 난관을 우리 일반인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명리의 사주, 팔자와 대운, 세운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지금 이 길로 갔을 때 어떠한 난관이 예상되는지를 충분히 명리는 내비게이션으로서 지시를 해줄 수 있습니다. 앞에 난관이 도사리고 있으니 잠시 쉬었다 가라거나 아니면 잠시 돌아가라거나 이런 내비게이션의 역할을 충실히 해줄 수 있는 것이 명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